어, 자동으로 켜져 버렸네. 떼굴떼굴. 고양이 두 마리예요. 오랜만에 학원에 와서 수업을 하는데 고양이들이 있네요. 한껏 쫄아 있어요. 얘 이름은 저도 몰라요. 앞으로 학원에 오면 이 친구들이랑 같이 놀 것 같은데 이름을 얼른 알아야 할 텐데. 고양아. 참고로 집에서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대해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잘생겼죠? 이런 고양이를 코숏이라고 하던가? 얘가 새침하네. 손 한번 흔들어 줄래? 검색 친구도 있어요. 얼룩이, 노랑이. 정자면 아닙니다. 가끔 수업하다 심심하면 놀아줘야겠어요. 그럼 이따 봐. 안녕.